야, 오늘은 무슨 작업하냐? 어, 아우디 에이쓰리 세단 작업할 건데요. 야, 기가 막히다. 아우디 에이쓰리 세단 모니터 교체 작업 해볼게요. 어, 지금 관련된 부분 탈거하고 있는데요. 와, 여기 안에 예전에 큐납이라고 해서 에이쓰리 전용 모니터 교체용 타입이 아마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아마도 그게 작업이 돼 있는데 오 동작하는 것 같아요. 지금 모니터가 아예 반응이 없거든요. 오디오 소리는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오디오는 정상인데 모니터가 반응이 없는 거죠. 어, 하나하나 탈거하면서 일단 순정 원복부터 해볼게요. 일단 순정 배선에서 뭔가 작업이 돼 있는 것들은 다 원복할게요. 아, 이 작업이 먼저 선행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꽤 시간이 걸리겠네요. 네, 지금 작업을 시작한 게 아닌데 배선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순정 원복, 그다음 기존에 작업되어 있는 거 원복부터 꼼꼼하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요술 상자처럼 빼도 빼도 배선이 자꾸 나와서 시원하게 글로브박스 뺐습니다. 깔끔하게 배선 원복하고 작업을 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우디 에이쓰리 송풍구는 잡고 쭉 빼시면 됩니다. 벤츠처럼 이렇게 빡빡하지 않아요. 조립이 되면서 빡빡하게 조립이 되는 타입이네요. 근데 두 개는 이런 식으로 빼줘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 보면 볼트가 보여요. 그죠? 두 개. 요게 이제, 어, 아마도 바뀐 큐디스 모니터 같아요. 이 상태로 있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방식인데 지금 모니터가 작동을 안 하고 있어요. 얘는 순정 모니터 커버예요. 이렇게 핀 방식이고요. 이 기구는 원래 순정이고요. 요 모니터는 순정이 아니에요. 그죠? 이 기구는 순정을 이용해서 모니터 알맹이만 바꾸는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아예 고정형으로 바꿀 겁니다. 모니터가 작동을 안 하고 있어요. 일단은 글로브박스 조립하기 전에요, 오디오 가조립해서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작동이 잘 되는지요. 일단 구형 내비게이션 관련해서는 깔끔하게 다 탈거했습니다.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을 아름답게 정리하고 있고요. 모니터 조립하기 전에 이 인터페이스 일체형 커버까지 되어 있는 일체형 인터페이스를 조립해 볼게요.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에이쓰리 세단이고요. 스펙은 이게 사 기가 램에 삼십이 기가짜리 제품 구입하셨네요. 모니터 조립해 볼게요. 테스트 해볼게요. 지금 순정 화면이 깨지면서 나오네요.
안전운전하세요.
어, 근데 얘도 깨지네.
기기의 조작은 사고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죠? 왜 이러지?
운전 중에는 기기의 조작을 주십시오.
잔상이 남는 건가요? 어...
운행 녹화 모드로 전환합니다.
여기가 약간 잔상이 좀 남네요. 시스템. 음, 여긴 좀 괜찮네요. <laughs> 일단 좀 더 볼게요. 일단 language 바꾸겠습니다. Language 한국어. 내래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야. 아, 우리는 대한민국이니까요. 네, 대한민국을 위로 올리겠습니다. 네, language 바꾸고 나가기 전에 시간 꼭 확인하세요. 중국 시간이잖아요. 가끔씩 중국 시간으로 돼 있는 게 있어요. 시간대를 대한민국으로 네, 바꿨습니다. 형식은 이렇게 해서 오전 오후로. 이러면 기본 세팅 언어하고 바꿔놨고요. 네, 아까 제가 안 된 게 뭐예요? 어, 순정 오디오 화면 약에 가볼까요? 공장 설정 팔팔팔팔 아니네요. 육육육육 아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여섯 개. 아, 육 여섯 개였습니다. 아우디 설정 지금 에이포엘 돼 있습니다. 에이쓰리 사백 맞출게요. 이게 지금 모니터가 순정 모니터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내 차 잘 되죠? 이제 뭐 체크해야 되냐면요, 아까 처음에 순정 모니터가 아예 모니터가 작동이 안 되던 차량이에요. 그래서 순정 오디오 소리만 나왔어요. 미디어에서 외부 오디오 플레이어를 선택하고 음악이 나오는지 잘 나오네요. 안 보이던 후방 카메라도 배선 확인해서 연결 완료했습니다.
네, 순정 오디오 화면, 소리 나오는 거, 후방 카메라 연결까지 테스트 했으니까요. 조립해 볼게요. 예, 눈에 안 보이는 커넥터 연결 부분도 별도로 제작한 흡음 패드 이용 멋있게 자신있게 마무리하고 있는 곳, 월세 없는 곳에서 직원 없이 예약제 일 인 시공 캡틴 홍. 다시 테스트합니다. 글로브박스 깔끔하게 조립했어요. 여기는 그냥 끼면 돼요. 모니터도 밑에 볼트 조여놨고요.
All around view.
나가기 전에 내 차 잘 들어오죠?
안전운전하세요.
외부 오디오 플레이어
사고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노래 끊기는지 잘 나오는지
주십시오.
잘 나오고 끊기지 않는 것도 확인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죠? 소리 나오고 내 차 나오고 후방 카메라 됐네요. 나가서 세팅 해보겠습니다. 아우디 에이 쓰리 세단 차량입니다. 글러브박스에 잘 빼놨고요. 모니터 교체 시공 해놨습니다. 원래 차 입고될 때는 모니터가 오 작동해서 카메라도 안 보이고요. 오디오 화면도 안 보이는 상태였어요. 지금 내 차 순정 오디오 화면, 후방 카메라도 순정이 아닙니다. 배선 확인해서 연결했어요. 핸드폰으로 지금 핫스팟 열어서 모니터에서 와이파이로 잡아서 필요한 어플들 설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앱방에 보시면 제트링크 파이브라고 있죠. 이 제트링크 파이브 이용해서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지금 어플들 설치하면서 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도 업데이트가 돼야 돼요. 근데 오늘 이 제품이 스펙이 사 기가 램이라 아, 속도가 조금 안 나네요. 차량과 연동되는 디지털 계기판 모드.
작업은 깔끔하게 잘 끝났습니다. 아까쯤에 약에 들어가니까 공장 설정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여섯 개 공장이었어요. 여기서 이제 필요한 스타일들, 뭐 전체적인 세팅, 화면 세팅 다 할 수 있습니다. 어플 두 가지 쓰는 거 확인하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박스 두 개 눌러서요. 왼쪽에 먼저 사용할 아무거나 두 개 열고요. 왼쪽에 사용할 어플을 먼저 드래그. 가다가 멈추지 마시고요. 시원하게 밀면 회색 박스가 반 찹니다. 그 다음에 같이 쓸 어플을 눌러주시면 돼요. 지금까지 아우디 A3 세단 차량, 원래 이렇게 팝업으로 올라오는 모니터인데요. 고정형 와이드 모니터 교체 시공 완료. 오늘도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